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나무꾼은 아침 일찍 어제 살포하다가 남은 바닷물 2백 또 살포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어제 감나무에 바닷물 원액을 살포를 했는데 어떤 변화가 있을까 그것도 궁금하고, 그래서 아침 일찍 이 농장으로 왔습니다. 여기가 어제 바닷물 원액을 살포한 감나무거든요. 약해가 발생할 것 같으면 벌써 발생을 했을 겁니다. 그런데 아무 변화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무 변화가 없어요. 가끔 저 이파리가 말라진 거요. 저거는 석회 유황합제 제가 살포를 해서 약해가 발생한 거고, 바닷물 살포해 갖고는 바닷물 때문에 약해가 발생한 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약해가 발생을 했는데 석회 유황합제 때문에 발생한 약해 때문에 그게 잘 안 보이는지도 알 수가 없기는 합니다만은, 일단 육안으로 눈으로 보기에는 약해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바닷물을 감나무 아래 살포를 한 곳입니다. 수압으로 인해 가지고 잡초가 쓰러진 것 외에는 커다란 변화가 없는 것 같고요. 하긴 작물 감나무 잎이 피해가 없는데 잡초에 피해가 있겠습니까? 잡초가 왜 잡초입니까? 그냥 강하니까 잡초고, 아마 잡초에 피해가 발생할 정도, 육안 만약에 눈으로 피해가 있는 게 눈으로 보인다면은 이 감나무 잎은 아작이 났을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런데 그 정도로 이제 잡초는 보통 강하니까요. 이 잡초도 피해가 없는 것 같고, 이제 고구마 밭으로 가보겠습니다. 예, 고구마 밭에 왔습니다. 여기는 바닷물 원액을 살포한 곳이고요. 여기는 바닷물 200액을 살포한 곳이거든요. 옆면 살포를 했죠.
이 눈으로 볼 때요, 약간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만 큰 차이는 없고요. 아마 여기는 이 가까운 곳에서 살포를 했기 때문에 기계의 압으로 인해 가지고요, 수압이 세잖아요. 잎이 넘어진 거 외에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나중에 그 작황은 모르겠지만은, 그러니까 이 고구마를 캘 때는 차이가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차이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바닷물을 원액을 살포를 해도 뭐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은데, 이제 여기는 내륙 지방이고 그 바다가 좀 멀리 있으니까요, 그 바닷물을 길러 오는데 상당한 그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하는 게 그게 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저런 농사에 그 바닷물을 활용하시는 농가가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제 그런 바닷물을 사용을 안 하시던 농가에서는 그 좀 걱정이 되죠. 처음 접목을 하려고 그러면은. 그런데 크게 걱정 안 하시고 뭐 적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바닷물을 살포를 하면서 다른 약재를 혼용을 한다면은 그건 조금 조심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바닷물만 살포를 할 경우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 호기심 많은 농부인 나무꾼은 또 바닷물을 이 농사에 적용을 하는 실험을 또 한번 해봅니다. 물론 전에요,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바닷물을 한 말 정도는 이 감나무에 혼용을 해가지고, 그러니까 25대 1, 30대 1 정도로 혼용을 해갖고는 많이 이용을 해 봤었거든요. 그런데 큰 효과가 없는 것 같아 가지고 사용을 중단을 했었는데 또 고구마에 적용을 한번 해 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